뭐야, 왜 안돼? 용접 난이도를 선택해버리세요. 아니, 이걸 다 준단 말이야? 선을 그냥 50m나 풀어버리면. 안녕하세요, 알마공방입니다. 최근 용접기 시장의 변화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전문가에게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이제는 전문가뿐만 아니라 초보자분들이 간편하게 때울 수 있는 수많은 기능들이 만들어지면서 국내 용접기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품질은 그대로인데 보다 저렴하게, 보다 가볍게, 우리 거가 제일 작아, 응 내가 더 작아, 아니야 내가 더 작아, 이러다 보니 탄생한 초미니 용접기 알코티의 24년 7월 신제품 팜아크 200 손바닥 용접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아니, 이런 코딱지만한 용접기로 뭘 하겠다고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겠는데 조금 이따 깜짝 놀라실 겁니다. 고출력 고가형 용접기에 들어갔던 기능들을 이 손바닥 안에 빠짐없이 넣었습니다. 지금부터 보고도 믿지 못할 팜아크 200 용접기의 기능들을 하나씩 파헤쳐보면서 용접기 시장 변화에 맞는 용접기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용접기 기능을 설명하기 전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뜨끈뜨끈한 신제품이라 디자인이 깔끔하고 이쁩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앞에 보이는 이 폭이 10cm, 100mm 밖에 안됩니다. 높이가 160, 옆풀떼기 260. 기존의 소형 용접기들은 너무 작고 가벼운 탓에 일하다가 홀더 살짝 잡아당겼다고 본체가 옆으로 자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이 작은 용접기에 얼마나 많은 기능들을 때려 넣었으면 무게가 3kg입니다. 이동에 부담되는 무게는 절대 아니죠. 아니 근데 이거 아무리 휴대성이 좋다 하더라도 제 핸드폰 정도의 크기인데 이거 너무 작아서 용접이 잘 되나 싶거든요. 영상 뒷부분에 열심히 괴롭혀 보겠습니다. 넌 죽었다. 그 다음 구성품을 보시면 용접기 본체, 홀더선 5m, 어스선 3m를 다 넣을 수 있는 가방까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 12만 4천원입니다. 게다가 출시 이벤트로 구성품을 담을 수 있는 가방까지 같이 주는데, 아니 이 정도면 가방을 사면 용접기를 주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가방 디자인도 멋지네요. 이렇게 가방에 구성품이 다 들어가게 되면 실사용에 엄청 편리합니다. 출장이 잦은 경우, 그리고 다른 업종인데 어쩌다 한 번씩 용접을 해야 하는 경우, 시골에서 생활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용접 한 방씩 지져야 할 일이 있죠. 그럴 때마다 아, 3년 전에 샀던 용접기 어디 있더라? 선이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러지 마시고 이 가방만 찾으면 용접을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용접하러 가야지.
야, 용접기 챙겼어?
네, 이거 선하고 이거 다 챙겼는데요?
야, 이씨, 그 코딱지만한 거 우리 못 쓴다고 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작은 용접기의 편견을 깨드리겠습니다. 우선 다양한 기능들의 설명은 나중에 하고 용접기 기본에 충실하는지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멀리서도 용접을 할 수 있게 선을 50m 까서 길게 풀어놓고 지져볼 건데요. 품질이 좋은 용접기란 단순하게 멀리서 오랫동안 때울 수 있으면 좋은 용접기입니다. 용접봉은 6013 3.2파이 이 철판에 비드를 가득 채워보겠습니다. 때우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용접기의 제원을 확인해 보시면 사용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요. 용접기를 사용한 시간 즉 아크 발생 시간이 10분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용률이 90%면 아크 발생 9분, 쉬는 시간 1분, 사용률이 50%면 아크 발생 5분, 쉬는 시간 5분. 알코티의 팜아크 200 용접기의 사용률은 이렇습니다. 저는 지금 110A로 용접을 하니 6분 동안 정출력으로 용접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용접을 하면서 용접기가 꺼지면 어떡하지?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저도 모르게 작은 용접기에 편견이 있었나 봅니다. 홀더선을 50m나 풀었는데 풀 용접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는 김에 308 봉으로 스테인리스도 떼어왔는데 역시 용접이 잘 되고요. 두 번째로 정출력입니다. 말씀드린 정출력이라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국내 판매되는 용접기 중에서는 그렇지 않은 용접기가 굉장히 많고 또 표기보다 낮은 출력의 용접기들은 잘 달라붙고 출력이 딸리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네오아크 용접기도 알코티 제품인데 이거는 150A에서 사용률이 100% 나옵니다. 알코티에서 만든 용접기는 성능이 우수한 부품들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것입니다. 팜아크 용접기도 제가 설정한 전류와 동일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용접기를 선택하실 때는 여러가지 기능도 있으면 당연히 좋지만 사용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아크 안정, 출력이 일정한지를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작은 용접기에 대한 편견이 조금은 깨진 것 같은데 아직도 보여드릴 게 많습니다. 기능에 대해서는 시작도 못했어요. 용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 아크를 발생시키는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 용접봉이 모재에 닿는 순간 자꾸 붙어버려서 난감한 경우가 많죠. 이를 해결해 주는 것이 핫스타트 기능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용접을 시작할 때 출력이 올라갔다가 다시 원래 출력으로 돌아오는 기능이죠. 그런데 이 작은 용접기는 핫스타트 기능이 0에서 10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내 입맛에 맞게 스타트가 어려우면 더 높일 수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아예 끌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박판 용접을 할 때 보통 점 용접을 하는데 이 핫스타트 기능이 켜져 있으면 내가 설정한 출력이 아니라 핫스타트 전류로 계속 찍어내기 때문에 전류값을 예측해서 때워야 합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아예 핫스타트 기능이 없는 용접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팜아크 용접기는 핫스타트 0단계를 설정하면 기능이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설정한 전류 그대로 내가 선택해서 때울 수 있다는 게 다른 용접기와의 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저도 깜짝 놀랐는데 핫스타트를 3에 놓고 용접을 하니 사용하던 용접봉이 아니라 처음 꺼낸 용접봉으로도 봉을 댔다 하면 그냥 시작해버려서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초보자분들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용접하시는 분들도 단계별 핫스타트 기능으로 인해 용접이 훨씬 쉬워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봉이 모재에 붙었을 때 전류를 차단해주고 봉이 쉽게 떨어지는 anti-stick 기능, 용접기를 5분 동안 사용하지 않을 시 팬이 자동으로 멈추는 스마트 팬 기능, 전문가를 위해 좀 더 섬세한 작업을 도와주는 단계별 아크 포스 기능, 전격 방지 기능, 리프트 티그까지 자세한 사용법은 알코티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요즘 용접기에 들어가야 할 기능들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디테일에 디자인도 깔끔하고 손바닥 크기에 가벼워서 이동까지 편리한 용접기를 홀더선 5m, 어스선 3m, 전용 가방을 기본 구성으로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드리고 있는데 용접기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만약에 사용하다 고장이 났을 때 걱정하지 마시라고 친절하고 빠른 서비스로 대응해 드리겠다고 저와 약속을 하고 왔습니다. 저 또한 네오아크 때와 마찬가지로 용접기 사용을 어려워하시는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드리고 있으니 구매 링크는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
여기 서 계시면 안 될까요? 센서 계속 꺼져가지고.
아니, 거기 지금 알마님 자리 한 번만 왼쪽으로 왔다 가세요. 오케이.
야, 이씨. 이 푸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게. 어이!
전화를 거시는 거예요?
네, 제가 걸어요. 혹시 몰라서 한번 넣어봤어요. 아, 여보세요?
알마님 나오게 찍어요?
아니, 안 나오겠죠.
네.
목 잘려도 돼요. 저 맨날 이거 하거든요. 이거 맞아요? <laughs> 이거 아닌가요?
이거는 좀 안.
그럼 여러분, 조대꾸알.